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K-pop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K-pop 소식 전령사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군 BLACKPINK의 고양 콘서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하지만 기뻤던 순간 속에 숨겨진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팬들은 무대를 전혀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 BLACKPINK 고양에서 화려한 컴백 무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 일 대한민국 고양 스포츠 콤플렉스 주경기장. BLACKPINK가 오랜만에 네 명 전원이 함께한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DEADLINE 월드 투어의 첫 시작을 알리는 콘서트였죠. 팬들은 티켓을 예매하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섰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블링크들은 설렘으로 가득했어요. 지수, 제니, 로제, 리사의 에너지가 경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무대 위에서 BLACKPINK는 새 싱글 JUMP를 처음 공개했습니다. 강렬한 비트와 화려한 안무로 팬들을 열광하게 했죠. 제니가 마이크를 잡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준비됐나요? 고양이 뜨거워질 거예요. 팬들은 환호하며 라이트 스틱을 흔들었어요. 드론과 불꽃놀이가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순간을 모두가 즐기지 못했어요. N 삼 구역, 시야 제로의 충격. 콘서트의 열기가 뜨거웠던 그 순간, N 삼 구역에 앉은 일부 팬들은 당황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거대한 중앙 스크린이 있었습니다. 무대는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이 구역의 티켓 가격은 백삼십이천 원이었습니다. 약 구십팔 달러에 달하는 금액이죠. 하지만 이 좌석은 제한 시야 좌석으로 표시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일반 좌석 B구역으로 알고 예매했어요. 한 팬은 소셜미디어 X에 이렇게 썼습니다. 리뷰를 남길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완전한 시야 제로였습니다. 또 다른 팬은 분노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제한 시야 좌석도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비싼 돈을 내고 무대를 못 봤죠? 불꽃놀이도 드론도 무대도 보이지 않았어요. 스크린의 윗부분만 겨우 보였습니다. 사진이 소셜미디어에 퍼졌습니다. N 삼 구역에서 찍은 사진은 충격적이었어요. 거대한 스크린이 좌석 바로 앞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이 상황을 참을 수 없었죠. 어떻게 더 비싼 돈을 내고 더 나쁜 시야를 얻을 수 있나요? 이건 불공평해요. 팬들의 목소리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팬들의 분노와 소비자 보호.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제한 시야 좌석은 구십구천 원에 판매됐습니다. 약 칠십삼 달러로 N 쓰리 구역보다 저렴했죠. 그런데 제한 시야 좌 좌석은 무대를 볼 수 있었어요. N 쓰리 구역은 더 비쌌지만 시야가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팬들은 이 상황을 납득할 수 없었어요. 한 팬은 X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구십구천 원 내신 분들은 무대를 봤는데 왜 우리는 못 봤죠? 이건 터무니없어요. 또 다른 팬은 좌석 배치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런 설계를 누가 한 건가요? 무대가 안 보일 거면 미리 알려줬어야죠. 팬들은 소비자 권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 주최 측의 잘못으로 시야가 차단된 경우 소비자는 전액 환불과 추가로 십 퍼센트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도 비슷한 사례에서 팬들을 지원했어요. 과거 브이아이피 좌석이 시야 차단으로 인해 환불된 적이 있죠. 팬들은 이에 힘입어 공식적으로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한국소비자원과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준비하고 있어요. 법적 조치를 고려하는 팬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BLACKPINK와 팬들의 특별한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콘서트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리사가 무대 위에서 팬들을 향해 손하트를 날렸어요. 블링크! 여러분 덕분에 오늘 너무 행복해요. 로제는 기타를 들고 솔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경기장을 울렸죠. 지수는 애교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더 신나게 놀아요. 제니는 강렬한 rapping으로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팬들은 라이트 스틱을 흔들며 하나가 됐어요. 특히 JUMP의 첫 공개 무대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드론이 하늘을 수놓으며 BLACKPINK의 로고를 그렸죠. 불꽃놀이가 밤하늘을 빛냈습니다. 하지만 N 쓰리 구역의 팬들은 이 모든 순간을 놓쳤어요. 그들의 마음은 아픔으로 가득했죠. 주최 측의 침묵과 팬들의 요구. 현재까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콘서트 주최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빠른 답변을 기다리고 있어요. 소셜미디어에는 불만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BLACKPINK를 보러 온 거예요. 스크린이 아니에요. 불만을 제기했지만 미리 공지했다고만 반복했어요. 또 다른 팬은 좌석 배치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N 삼 구역 칠 열에 앉았는데 정말 터무니없었어요. 시야 차단에 대해 전혀 안내받지 못했어요. 어디에 신고해야 하나요? 팬들은 공정한 해결책을 원하고 있습니다. 투명한 사과와 환불 조치를 기대하고 있어요. 고양 콘서트 무엇이 문제였나? 고양 스포츠 콤플렉스 주경기장은 대규모 콘서트 장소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번 좌석 배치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중앙 스크린은 무대의 시각적 효과를 강화하기 위해 설치됐습니다. 그러나 N 쓰리 구역의 시야를 완전히 가렸죠. 팬들은 이 스크린이 무대를 볼 기회를 뺏었다고 느꼈습니다. 티켓 예매 시 시야 차단에 대한 안내가 부족했어요. 팬들은 이런 정보를 미리 알았다면 다른 좌석을 선택했을 거예요. 팬들의 목소리, 변화를 만들까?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X에 올라온 사진과 글은 빠르게 퍼졌어요.
팬들은 단체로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영수증, 좌석번호, 사진을 모아 증거를 준비하고 있어요. 한국소비자원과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계획 중입니다. 과거 비슷한 사례에서 소비자들이 승소한 적이 있죠. 팬들은 이번에도 공정한 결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BLACKPINK의 열정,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 BLACKPINK의 DEADLINE 월드 투어는 계속됩니다. 칠월 십이일 로스앤젤레스, 칠월 십팔일 시카고, 칠월 이십이일 토론토, 그리고 칠월 이십육일 뉴욕까지 이어집니다. 팬들은 여전히 BLACKPINK를 응원하고 있어요. 고양 콘서트의 아쉬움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여전히 강렬합니다. 지수, 제니, 로제, 리사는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팬들은 다음 공연에서 더 나은 경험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이번 고양 콘서트는 많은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기쁨과 아쉬움이 공존했죠. BLACKPINK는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했어요. 하지만 일부 팬들은 아픔을 겪었죠. 팬들의 목소리가 주최 측에 전해지길 바랍니다. 공정한 해결책이 나오길 기대해요. 블링크 여러분, 여러분의 열정이 K-pop을 빛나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BLACKPINK의 뜨거운 무대와 팬들의 목소리를 함께 들어봤습니다. 더 많은 K-pop 소식을 받고 싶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블링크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